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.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. 바울이네? 응? 근데 웬 군인이 옆에 서 있는 거야?
지금 저곳은 로마고 작은 셋집이야. 바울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까지 끌려와 군인의 감시를 받으며 지내게 되었어.
하나님, 사랑하는 하나님, 제가 갈 수 있는 한 멀리 멀리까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. 형제 여러분, 저는 우리 백성이나 조상들의 관습을 거스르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비록 억울하게 로마에 끌려온 듯 보이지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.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을 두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입니다. 그렇군요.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? 놀라운 그 계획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함이지요. <laughs> 바울, 궁금해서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. 뭐가 그리도 궁금하셨습니까? 아니, 그때 말했던 하나님 나라 말입니다. 우리 유대인들이 아는 것과는 좀 다른 것 같아서 말입니다. 네네, 그러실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랬으니까요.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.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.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지요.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면 진짜 구원에 이르고 영원한 나라, 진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어, 그게 정말입니까? 예수님에 대해 더 알려주세요. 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 들어들 오세요. 이곳에 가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들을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맞아요. 복음을 전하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가서 제자 삼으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가지고 이곳까지 오게 되었지요. 여러분에게 제가 보고 듣고 겪은 놀라운 그분의 이야기를 기쁘게 들려드리지요. <laughs>
우와, 바울은 정말 전도왕이구나.
맞아. 그런데 바울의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고백하진 않았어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쇠사슬에 묶인 채 군인들의 감시를 받으면서도 로마에 머무는 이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했지.
역시는 역시다 정말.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바울에게 포기란 없었다는 게 큰 도전인걸? 좋아, 나도 오늘부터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겠어. 아자!
그래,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복음을 들고 달려나가는 사람이 되자.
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. 첫 번째 문제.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해 도착한 곳은 어디였나요? 일 번 마게도냐, 이 번 빌립보, 삼 번 에베소, 사 번 로마. 정답은 사 번 로마입니다. 두 번째 문제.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어디에서 지냈나요? 일 번 로마 궁전, 이 번 자신의 셋방, 삼 번 감옥, 사 번 로마의 성전. 정답은 이 번 자신의 셋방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샬롬!